오늘 넷플연가 글쓰기 마지막 모임 4회차 마지막 모임 가고 있는데요. 여기 8번 출구로 나오면 바로 앞에 있는 저스트 프로젝트에서 모임을 해요. 좀 허름해 보이지만 여기 안에 공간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질렀는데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지 저는 좀 적성 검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저 진짜
MBTI.
저 진짜 그게 뭐예요?
요즘 키자니아 가고 싶어요.
아, 맞아.
적성
그게 이제
저도요.
검사하려고.
아이들을 위한 직업 탐색을 할 수 있는 공간이거든요.
진짜 가고 싶어요.
뭐 이게 소방관도 해보고,
맞아, 저도.
우리가 그런 걸 안 해봐서 그래.
예, 그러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나에게도 직업 탐색의 공간이 필요하다. <laughs> 약간 이러면서.
근데 키자니아는 다 재밌을 것 같은데 그냥
그쵸? 그곳이야말로.
그거는 왜냐면 너무 약간 정말 정말 재밌게만 해가지고.
공부하는 모르겠어요.
그건 완전 이미지를 체험해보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음.
아 그래서 그래서 제가 한창 그런 고민에 빠져 있을 때 일민미술관에서 지금 전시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예,
음,
운명 상담소? 무슨 상담소라는 제목이에요. 근데 5월 1일 날 어떤 퀴어
음,
무당이신 분이 계세요.
퀴어 무당?
그분이 퍼포먼스를 하는데 사주 퍼포먼스인가?
네.
그래서 이렇게
어떻게 지내셨어요, 회원님?
아, 저도 바쁘게 살고 저는 요새 또 시험 제가 지원 PD 지원을 하는데 요새 좀
바쁘시네요.
어,
시즌이어가지고 지난 시간에도 너무 오고 싶었는데 그 시험이 그 주였어가지고 못 오고 사실 이번 주도 결과 나온 게 있어가지고 만약 됐으면은 내일이 시험이었거든요.
아, 음, 아,
그러니까 또 만약에 안 되면 어떡하지? 그래서 되면 못 가서 어떡하지? 가고 싶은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저번 주도 사실 못하더라도 여기 오기라도 하자 생각했거든요. 그냥 택시 타고 오기라도 하자, 갔다가 가기라도 하자 했는데 이게 도저히 좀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준비된 정도가.
음,
그래가지고 너무 아쉽게 못 가서 또 마지막인데 어떻게든 가야지. 그냥 만약 시험 합격하면 어떡하지? 막 이런 생각하면서 <laughs> 뭔가 이렇게 바뀐 것처럼 그런 생각을 계속 하다가 근데 막상 막 떨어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다행이네. <laughs>
어?
아, 다행이다. 이러면서 그래, 하나라도 되는 게 <laughs> 이러면서 지금 왔습니다. 그렇게
아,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지냈어요.
그 두 주인공이 보기에 나머지 부부들이 다 이상하게 비춰지긴 하는데 걔네들은 또 걔네들 나름대로 그 주인공이 이상하게 비춰지잖아요.
맞아. 음,
그래서 다 각자 다르다. 약간 이렇게 비춰지게 됐어요. 그러니까 그냥 맞는 짝이 있고 그냥 각자 알아서 뭐 이상한 방법이든 아니든 둘이 행복하면 된 걸까? 약간 이런 생각도 들었던 것 같아요.
그 주인공을 이상하게 보는 이유가 어, 뭐 집이 제대로 된 집이 없어서 이상한 거나 아니면은 애는 생겼는데 결혼을 안 해서 이상한
음.
모자. 연극하세요? 연극하시는 거예요?
아, 연극이요? 아, 네, 지금 하고 있는데.
아,
네, 보면은 아니 그 스텝인데 스텝용 프로필 사진 찍 목장갑을 맞췄거든요.
이게 너무 웃겨서.
오, 대박. 그러신다 그러는데 왠지 그러실 것 같다.
아, 그런 거 마지막.
뭘로 만든 거지?
넷플연가 이것만 하세요?
아, 네, 저 이게 처음이어서 좀 했었는데.
아, 근데 원래 연극에 관심 많으세요?
아, 제가 그
무대에는 딸과 아빠 두 사람이 서 있다. 무대에는 평소 딸이 좋아하는 물건들, 강아지 인형, 막걸리, 다큐멘터리 영화 포스터, 영상 촬영용 카메라 등과 흰색 큐브가 여기저기 나뒹굴고 있다. 딸 옆에는 재떨이가 바닥에 놓여 있다. 두 사람은 앞만 보고 담배를 피고 있다. 아빠의 행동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느리며 입고 있는 옷은 딸의 옷과 비교하여 상당히 촌스럽다. 아빠, 굉장히 놀란다. 손을 딸을 향해 양옆으로 휘휘 휘저으며 담배 피는 걸 말린다.
괜찮아. 여기 꿈이잖아.
아빠, 머쓱해하며 다시 제자리로 돌아온다. 부끄러운 듯 머리를 긁적인다.
오랜만에 만났는데 할 말 없어? 나 벌써 32이야. 엄마는 54이고.
없는 번호, 등장인물 K, J 점술가 누리 풍기, 대학교, 쉬는 시간.
제이, 나 풍기랑 잘 되고 싶은 거 알지? 이번 주 토요일에 풍기 친구랑 넷이서 놀자. 놀 때 내 얘기 좀 잘해줘.
풍기 친구면 날라리 아니야?
아, 풍기 친구는 직장 다닌대.
사진 없어?
누리, 핸드폰 카톡방을 뒤진다.
아, 이거 봐봐봐. 네 스타일은 아닌데 그래도 이 정도면 상타치지.
괜찮네.
누리 왔어?
풍기야, 풍기 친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맞다, 제일 잘했지?
맞아.
아, 있었다.
아, 우리 여기서 남친 담당. <laughs> 남친 구남친 담당. 응.
우리 다 동갑 아니에요? 친구 친구. 안녕.
간단한 인사를 마치고 한 술집에 착석, 소주병이 쌓여가고 넷 다 취한다. 취할 대로 취한 K, J에게 뽀뽀한다.
제이, 사귀자.
어? K 너무 취했는데? 멀쩡할 때 이야기하자.
멀쩡할 때 이야기해봤자 똑같아. 네가 좋아.
집이나 가.
단호. 단호박.
너무 취했어.
입구 컷. 입구 컷.
이미 입으로 보냈어, 집으로.
택시를 잡아주는 K, 퇴장. 다음 날 J에게 전화하는 K.
해장해야지, 제이.
냉면이지. 아직 고작 2달인데.
아, 내가 바쁘잖아. 제이는 아직 학생이라 잘 모르나 봐.
말도 안 돼. 전엔 잘했잖아. 벌써 변했어?
제이는 왜 나한테 맞춰주지 않는 거야?
안 맞춰주다니? 오늘도 이렇게 너 만나려고 왔잖아.
아, 그만하자. 나 갈게. 피곤하네.
J를 남겨두고 나가는 K. 그 뒤로 연락이 되지 않는 K. J, 누리에게 하소연.
누리야, K 잠수 탔어. 풍기는 뭐라고 안 해?
나 풍기랑 끝났어, 이 개새끼.
나쁜 새끼들. 어떻게 잠수를 탈 수가 있지? 헤어지자고 말하기도 싫은 건가? 내가 그렇게 잘못했니?
J, 장문의 문자를 쓴다. 그리고 K에게 전화를 건다.
지금 거신 번호는 없는 번호입니다.
대박.
확인하시고 다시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J, 소리내어 운다. 잠수 이별 당했음에도 K를 쉽게 잊지 못하는 J. 답답한 마음에 유명한 점술가와 상담을 잡는다.
이름은 K. 생년월일은 91년 7월 8일이에요.
2라는 숫자가 보이네. 2년 만났어?
에?
J, 화들짝 놀라며.
에? 2달이요.
짜증내.
어쩐지 2라는 숫자가 계속 보여. K는 널 만나면서 자존심이 무지하게 상했대.
아, 웃겨.
너랑 다시 만날 일 없을 거야. 얘는 지금 이를 부득부득 갈고 있대.
네? 아니 대체 뭐 때문에요?
아, 웃겨.
자존심 상할 일이 뭐가 있는데요?
네가 K를 엄청 무시했네.
무시라뇨. 술도 못 마시면서 맨날 술 처먹는다고 한마디 하긴 했어요. 그게 무시인가요?
내가 한마디만 할게. 여기 점 보러 오는 어떤 여자가 있었는데 남자친구 있어도 궁합을 안 보더라고. 왜 안 보냐고 물어봤는데 뭐라고 그러는 줄 아니?
뭐라고 그랬는데요?
더 좋은 남자 만날 거니까 볼 필요가 없대. 남잔 이렇게 만나야지. 마음을 좀 비우고 자신감을 가져.
K.
정말 좋아했다. 나쁜 새끼. 돌아와. 기다릴게.
다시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없는 번호를 지우는 제이. 끝.
아까 예, 됐어요.
잠깐만.
다음. 뭐 이거 아까 그게 투영이 되었어.
와, 재밌다, 재밌다.
너무 재밌었어요.
음.
이거를 나는 약간 상상할 때 이게 약간 이 장면 변화가 많아가지고 약간 요거를 홍대 입구역이나 점술가나 술자리 하나로 뭔가 축약해 줄 수 있지 않을까?
음.
과정을 다 보여주지 않고도 한 장면 안에서 많은 것을 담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하게 됐고, 아니면 장면이 좀 바뀌어야 될 것 같다라고 느끼.
음. 진짜 우리 언제 이렇게 나이 먹었지?
2장 고등학교 시절 유리 유진 첫 만남. 음악 버즈의 가시 흘러나온다. 서서히 암전. 무대 전환. 조명 들어오면 교복 입은 임슈가 마이크를 들고 들어온다. 관객과 눈인사나 마이크 점검하다가 후렴구쯤부터 노래를 부름. 민영은 모창 가능하면 거의 모창 수준으로.
가시가 돼요. <laughs> 아령 여러분, 오늘 축제 날이라 다른 학교 사람도 많이 보이네. 네, 마지막 버즈의 가시 신청곡까지 해서 저희 Escape 공연 마치겠습니다. 사진 알죠? 네, 투통 안 되게 이쁘게 길게 찍어주시고, 네, 우리 기타 1, 2, 베이스, 드럼 친구까지. 이 친구들도 이 악기에 가려져 있어 그렇지 인물이 좋아요. 예, 예. 내가 뭐 무슨 말 하나 싶죠? 네, 착한 사람 눈엔 잘 보일 거예요. <laughs>
큐 멘트 동안 상수에서 올림푸스.
뭐 사귀자고 고백 편지도 아니고 그 저런 사람들 편지 선물 주면 그래도 싫다고 하지는 않으니까 그냥 주고 가면 돼요.
저런 사람. 그래도 우리 오빠 팬 아니었어요?
고등학생 치고 노래 괜찮고 작곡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게 멋있는 거지 저런 부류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자기 좋아해주는 거 되게 당연하게 생각하고 무대 위에서나 멋있지. 사진은 찍으면 우리 학교 여고라 연예인 사진 사가듯이 사가는 애들 있거든요. 좀 예쁘게 꾸며가지고 팔거나 원본 살짝 보정해가지고 팔면 약간은 용돈벌이도 되고. 찐찐 어때?
응? 뭐 그림에 정답이 있나?
아, 그래도 너의 의견은 항상 중요해.
참, 그림도 이유리 너답다.
다른 곳 조명 어두워지고 그림 쪽으로 핀 조명 비춘다. 계속해서 그림을 바라보는 두 사람. 핀 조명도 서서히 어두워진다. 끝.
아, 예쁘다, 구도, 그죠?
네.
오.
영상 멤버 요즘 Hi, H I
뭐 해야 돼요? 다음에 또 만나요.
B Y E B Y E.
또 만나요. 언젠가. 죽기 전에 보자.
BYE.